서민갑불세.
이야, 대단. 좋아.
이렇게 해서 부사장이라고?
이런 날이 오는구나.
아이고, 이게 뭔 일이야. 우리, 우리 프로그램에.
그러니까 이게.
오, 김
과장님.
관리자구나.
이야, 고딩엄빠 최초예요.
어, 진짜 뭔가 전문적이다.
제 목표는 억대 농부죠. 자신 있어요. 앞으로 더 키워나갈 거고 더욱더 덩치 키워서 이 전라북도 건을 제가 한번 쓸어보려고요.
야.
재열아, 아빠 보러 갈까?
어, 아빠 보러 간대.
아, 그래, 그래.
오. 그래, 그래.
그래, 엄마 심심하니까 같이 나가자. 일로 와. 예리 옷 입자. 옷 입자. 옷 입자. 어? 어야, 어야, 옷 입는 거 싫어? 왜 투정이야?
귀엽다.
아, 귀여워.
신발 신자.
고무신.
고무신이네.
귀여워. 저, 저 까까 고무신이네.
다 입었다.
우기면 토끼남. 어구, 어구.
아, 귀여워라.
애기 너무 귀엽다.
눈이 땡 그래가지고.
자,
아빠는 어디서 뭐 하고 계실까?
근처에 있다는 얘기잖아.
발 똑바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 같은데요?
아침부터 지금까지 얼굴 한 번도 못 봤잖아요.
못 봤어요.
핸들 만지지 마, 만지작거리지 마라. 어, 아빠는 어디에 있을까?
아니, 어디서 일하는지 모르는 거야, 유리 씨가?
많이 가야 되나 보네.
어디 있니? 어, 저 있다, 재열아. 박재열!
아, 아빠 찾았다.
신났어.
아빠가 어디 있는 거예요?
박재열!
왜 나왔어?
뭐 하는 거예요?
심심해서.
뭐?
내가 글로 갈게.
왜?
알지?
와.
지금 딱 이 년 차 농부입니다.
어.
아,
아, 농부 일 많지.
멋있다.
젊은 농부.
굉장히 생산적인 일을 하시네요.
멋있어.
어.
젊은이들 하면 좋죠.
야.
이게 트랙터인가?
네.
트랙터.
아, 이거 이런 거 한 대씩 갖고 싶잖아, 남자들.
일 첫 번째가 두릅밭이랑.
어, 두릅도 키워요?
와.
와.
아, 두릅 예술.
고추밭에 배수로를 만들려고 하는 작업이죠.
고추밭?
고추 키우시거든요.
고추밭 장난 아닌데 진짜.
아니, 이걸 다 본인이 하는 게 지금 저기 저기 보이는 저 땅을 다?
네.
오. 와.
수박, 고추밭, 고구마밭, 옥수수, 밭이 여섯 개, 무는 다섯 개가 있어요.
와, 할 일이 진짜 많긴
야, 혼자서 다 되는구나.
아, 이 년차 치고 진짜 많이 하네.
야, 우리 고딩엄빠 사상 제일 부자 아닙니까?
본인 소유 땅이에요?
명의는 아버지 명의고요.
아.
내년에 물려받으려고.
아, 안정되게 농사 수 있겠네.
부농이네, 부농.
부농이네. 그럼 땅이 저렇게 많으면은 저기.
처음에는 목수, 철근, 퀵서비스 하다가 아들도 태어나고 제일 자신 있는 걸 해야 되니까 그래서 농사를 시작을 했죠.
아, 농사를 잘 지으시나 보다.
좋아.
책임감 있어, 책임감 있어.
아버지가 이제 원래는 하시다가 이제 제가 물려받아서.
야, 저 구릿빛 피부.
야. 아, 모든 게 섹시해 보이는데?
멋있어.
제 목표는 억대 농부죠. 자신 있어요. 앞으로 더 키워나갈 거고 더욱더 등치 키워서 이 전라북도 거들 제가 한번 쓸어보려고.
야, 야망가, 야망가.
그러니까 바쁜 거야.
남편은 또 너무 부지런하구나.
그러니까 부귀하게 되겠다. 부귀 영화를 누리겠네.
든든한 젊은 농부네.
요새는 다들 이렇게 떠나려고 하는데 어린 나이에 농사를 짓는 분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바쁜 거 인정.
완전 인정.
아빠.
왜 나왔어?
심심해서 나왔다니까?
어?
심심해서 나왔다니까?
추운데? 애기? 예예예. 예. 애기 추운데 왜 나와? 들어가야지.
심심해서 나왔다고.
어? 심심해서? 집 돌아가 있어야지. 애 감기 걸려. 재율이 안 추워?
아들 바라기만 아들 바라기.
아니, 아니 심심해서 나왔다고.
이리 와. 엄마. 엄마랑 빠방 타. 자전거.
남편 보러 왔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관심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금방 갈게. 아이.
와이프한테도 얘기를 해줘야지.
야, 얘 양말도 안 신기고 고무신만 신기면 어찌냐. 아이. 아니. 아니. 신겨도 왜 고무신만 신겨와.
야, 나도 웬 말이야.
그러니까 양말 신고 나오든가 애기랑.
그러네.
야.
저럴 때 보면 와이프가 아니고 딸이야.
엄마도 애다.
너 언제 올 건데?
금방. 아, 금방 갈게, 금방. 아빠 이따 바로 들어갈게. 알지? 가, 빨리, 빨리. 빨리 가.
아니 나도 심심해서 나왔는데.
딴 길로 새지 말고 빨리 가. 야, 야네들 데리고.
아, 무심하게 가버리는구나.
에이.
아니, 농사가 쉴 수가 없어요.
재순아.
그치, 이때 놓치면 안 되니까.
가자.
응.
야, 니네는 왜 싸워?
이게 또 농사가 날씨에 매일매일 나가서 저렇게 일을 못 하거든요.
그럼, 그럼.
왜냐면 해 뜨거워지기 전에 농사를 빨리 끝내야 되니까 그날 할 일을.
그치, 그치.
재율아. 재율이 어디 갔냐?
아니, 저러지 말고 집을 좀 치우라니까.
할 일이 태산 같은데 왜 안 할까?
남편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면 와이프도 집에서 뭘 해야지.
아이를 임신했을 그 당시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꽤 크셨던 것 같더라고요.
예.
음.
친정 엄마께서 일을 하시다가 몸이 아프셔서 그만둔 상태였는데 제가 생활비를 드리고 있었어요.
음.
효녀였구나.
근데 그게 뚝 끊기게 돼버리니까 저도 그렇고 이제 엄마도 그렇고.
그, 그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었네요.
진짜.
네.
음.
처음에 결혼을 했을 때는 어, 일용직으로 건설 현장에서
이름.
음.
좀 일을 했고요.
진짜 고생했다.
그때 육만 오천 원 중에 그때 식비 빼고 오천 원 빼고 육만 원 매일매일 갖다 줬었어요.
<gasps> 진짜?
네, 갖다 줬었어요.
와, 진짜 대단하다.
네.
<laughs>
제가 마지막에는 손 잡고 엄청 펑펑 울었어요.
왜 울었어요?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아, 육만 원밖에 못
미안해서?
네, 지금 현실적으로 이렇게밖에 할 수 없어서 음, 음, 많이 울었었어요.
줘서.
어.
대단하다.
듬직해.
제가 차마 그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굉장히 재벌집 아들처럼 생기셨습니다.
어, 이제
이야.
뭐야?
뭐야? 저 본인 차예요?
차도 좋아 보이네.
뭐야? 저 차, 저 차는? 오호! 저 차는 뭐야?
저 퍼퍼퍼퍼퍼퍼? 어, 완전히, 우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길래.
본인 차예요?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로또 당첨됐나? 자두맛 사탕 사던 사람이.
와.
어, 일당 육만 원에서 저 어떻게
어?
와.
와.
아니, 얼마나 번 거야, 돈을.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뭐야? 어?
어,
씨이오예요, ceo?
ceo 자리인데?
뭐, 뭐야.
아니, 뭐야?
성공했구나.
부사장?
성공했구나.
아, 어쩌지 부티난다
성공했어.
다 통과하셨네.
했어.
저는 육가공 회사의 부사장으로 있고요.
육가공회사.
아, 대단해.
이야.
서민갑불세.
이야, 대단. 좋아.
이런 큰 회사 부사장이라고?
이런 날이 오는구나.
아이고, 이게 뭔 일이야. 우리, 우리 프로그램에.
그러니까 이게
소, 돼지에 관한 제조, 일 차 가공, 유통, 이 차 제조까지 해서
육가공가.
어, 가공 포장 납품까지.
프랜차이즈들과 마트, 정육점, 식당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 총 약 삼백억 정도 하고 있는 법인 회사입니다.
됐어. 됐어. 삼백억이라고?
나 처음으로 일어났어.
그럼 됐어.
고딩엄빠 최초 아니에요?
처음이에요.
어? 와.
정육점도 두 개나 운영을 하고.
두 개 매장 합쳐서 월 팔천에서 구천 왔다 갔다 나오는 것 같아요.
어머머머머머머.
아파트 소유.
세상에 고급 스포츠카에.
야. 그래. 하나 더 필요하지. 그럼. 아까 너무 좁아,
패밀리카로, 패밀리카로. 어?
내 땅, 내 건물.
야.
아, 이게 본인 소유예요?
임대도 아니구나. 자가야, 자가. 됐어.
야.
내가 그랬잖아. 부티나게 생겼다고.
그러니까요. 어휴, 보니까.
내가 뭐래. 내가, 내가 재벌집 아들같이 생겼다 얘기했잖아. 그거 편집하지 마.
편집하지 마, 편집하지 마.
딱 맞췄네.
아, 이분은 책을 내야겠네.
아니, 성공 스토리를 듣고 싶어.
두 살쯤 될 무렵부터 유통을 시작을 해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되고 나서부터 조금씩 매출 파이가 좀 많이 올라왔고.
그럼 처음부터 잘 됐어요, 그게?
아니요, 쉽지 않았어요. 제조업을 했을 때도 처음에 뭐 거래처도 없었고 두 달 정도는 직원들 유급휴가를 주고 제가 영업을 계속
어.
어.
뛰어다니면서 네, 또 그때도 또 한 번의 고비가 와서 은인이신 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미친 듯이 발로 뛰면서 영업을 했구나. 음. 음.
남편은 출근했을 것 같고.
조용하네요.
음. 애기들?
오! 둘이나 있구나.
오.
아, 귀여워.
어, 막내인가 봐요?
아, 딸 하나 아들 하나 줬네.
이거 탈락.
아, 예쁘다.
응? 근데 엄마가 안 보여.
그러게, 초이 씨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일어나. 어? 일어나. 어?
조금 있다가.
응.
어, 엄마 아직 자요?
하하.
어...
초이 씨가 늦게까지 일을 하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애들 유치원 안 보내요, 학교랑?
밤에 뭘 했나? 늦게까지?
엄마 일어나 이제. 엄마?
음.
일어나. 일어나.
알람, 알람 울리면 옆에 누워.
반대가 됐어. 어떻게 딸이 엄마를 깨워 저렇게.
아우 힘들어 죽겠네.
애기가 힘들대.
음.
깨우기 힘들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세요, 초이 씨.
자, 먼저 씻고 와.
아휴, 짜증나.
헉, 짜증난대.
음.
보통은 엄마가 애를 저렇게 깨우지 않아?
<laughs> 지금 반대가 돼가지고.
엄마랑 딸이 바뀌었어요.
스스로 잘하네.
음, 본인이 준비해서 가려고.
엄마,
어. 애기까지.
엄마,
음.
어제 과음을 하셨나?
글쎄, 왜 이렇게 못 일어나?
꿈쩍도 못, 안 하네. 왜일까?
안 일어나는 거예요? 못 일어나는 거예요?
불면증이 있어서 늦게 잤나?
저는 보통 원래 여섯 시에 일어나요. 출근도 출근이지만 여섯 시에 일어나야지 또 회사 갈 때 너무 꼬질꼬질하게 갈 수가 없어서.
그럼 그럼 그럼.
일어나시구나.
꼬질 아웃했네.
애들이 안 보이네.
조용하네, 집에. 학교 가야 될 텐데.
애들이랑 같이 안 사나?
다 커서.
글쎄. 애들이 나이가 좀 꽤 됐을 텐데.
아빠한테 갔나?
무슨 사연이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자서, 어, 자리가 좀 직급이 있는 자리인데.
야. 저 끝에?
어.
아, 회사 내에서는 지금 과장 직급을 달고 있고요. 삼성 반도체 협력사 정산팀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오, 김 과장님.
과장님.
관리자구나.
이야, 고딩엄빠 최초예요.
어, 진짜 뭔가 전문적이다.
먹고 싶은 거, 제가 취미생활 하고 싶은 거 하고도 제가 저축을 해도 될 정도로는 벌고 있습니다.
정말 능력자.
오.
아, 진짜, 진짜 대단해. 고생 많이 했다. 와. 좋아, 좋아.
저 지금 첫 직장이에요?
아, 첫 직장은 아니고요. 지금 다니는 회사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저런 일을 계속 하고 있었고요.
음.
거의 뭐 핸드폰 대리점에서도 일을 했었고 헬스장에 이제 상담하는 그런 걸로도 일을 했었고.
음, 음.
아.
되게 딸들 고생 안 시키려고 이렇게 쉬지 않고 일한 거예요?
네, 그쵸.
나는 모르.
아이들한테는 저처럼 이제 대물림하고 싶지 않아서 사실 열심히 일을 했죠.
음. 음.
이악 물고 버텼구나.
네.
이악 물고 진짜.
맘먹으면 해내는 스타일이구나.
예.
자기 관리 딱 하고.
오, 멋있다.
본인한테 투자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와.
제가 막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날씬해지고 싶어 해서 운동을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일을 하고 하니까 좀 더 당당해 보이고 예전에 금전적인 것 때문에 힘들었던 한풀이도 없지 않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보상받고 싶은 거야.
그래서 더 저한테 투자를 아낌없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커서, 애들이 커서 여유가 좀 있나 봐요.
애들은 어디 갔을까? 그런가?
그래도. 음.
응?
아, 일찍 왔네?
어.
어? 하하?
하하야?
하하?
아, 일찍 왔네?
어.
밥 먹었어?
응.
배 안 고파?
네? 배고파.
배고파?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응. 나 오늘 일찍 끝나는 날이잖아.
어, 그랬어?
수요일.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일 학년 김아랑이에요.
어머, 엄마랑 너무 똑같아. 왜 하하야?
별명이 하하인데요?
<laughs>
아,
아우, 귀여워.
귀여워.
둘째, 둘째, 하랑이.
둘째.
야, 하랑이 진짜.
아이고, 귀엽다.
제가 아이를 낳았을 당시랑 하랑이가 좀 비슷한 나이긴 하죠.
아, 저 나이에.
아, 저 나이 때.
저 나이에 설아 씨가 아기를
야.
아.
큰 애를 낳았구나.
귀염둥이 딸인데 항상 밝은 친구라서 그렇게 크라고 그냥 집에서 애칭으로 하하야, 하하야 이렇게 <laughs> 하하야 이렇게 하면은 사실 화를 낼 수가 없어요. 부르다 보면. 네, 그래서 그냥 그렇게 밝게 크라고 애칭처럼 부르고 있어요.
애교도 되게 많아.
어, 중학교 때 애교 많기 쉽지 않은데?
<laughs>
오, 어, 내가 이름표 하나 드려야겠는데?
어, 이혼 후 지금 사랑이 하랑이 저희 딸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
아. 음, 자매 같다.
친권 양육권을 가져오는 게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과정을 겪어서 가져오시게 됐어요?
같이 음. 사는데도 친권 양육권을 바로 받지는 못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소송을 걸었죠.
음.
이게 바로 되진 않더라고요. 사실 일하면서 다녀오기가 쉽지 않았어요.
음.
회사에도 양해를 구해야 되고 제가 이제 이렇게 다녀야겠다 하고 아이들 아빠가 이렇게 하고 돌보지 않으니 제가 이제 친- 아이들과 조금 더 친분이 있고 뭐 이렇게 어떻게 키우겠다 정황을 다 작성해가지고
음.
야, 똑 부러진다, 진짜.
제출을 해서 그리고서는 다시 친권 양육권을 받았어요.
야, 박수 한번 쳐야 되겠다.
아, 이거는 변호사님이 박수 주시고 인정한 거네요. 예.
어. 아, 고기 해줘야 돼.
응, 뭐야?
조금만 참아.
하랑이가 밥을 차리는 거예요?
매운 거 아니야?
아니야, 잘하고 있네.
좀 해본 솜씨네.
하야, 괜찮아. 쫑쫑쫑해.
내가 안 괜찮아. 안 보여.
그런 걸 다 이겨내야 해.
어?
아, 많이 높아가지고.
아이고, 자꾸 발판까지 옮기라 하니까 너무 이상하다.
배고파?
어, 아까부터 완전 많이.
뭐야, 엄마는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야, 오늘 당번이 설거지도 하는 거 알지, 다?
알지.
그치.
아, 당번을 정했구나.
저희가 일주일에 이제 밥 당번을 돌아가면서 해요. 그래서 일주일 전에 스케줄을 맞춰서 비는 공간에다가 서로 이제 밥 당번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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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런 식으로.
어, 되게 체계적이네요.
자립심도 키우고 이거는 무조건 엄마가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서로 같이 하는 거다라는 걸 심어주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어요.
좋다.
너무 좋다.
왜냐면 내가 없을 때 내가 차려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글지글.
우린 못 먹겠다, 밥.
<laughs> 먹을 수 있어.
알았어. 오, 가운데다가.
고기가 제일 그거야.
와우.
오, 맛있겠다.
메인, 메인.
오.
아이, 묵, 묵, 묵.
애교가 진짜 많다.
아, 귀여워. <laughs> 세상에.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불고기에 김치찌개.
<gasps> 와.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다, 저거는.
아, 너무 행복하겠어요.
아직 기다려봐.
아직, 아직 기다려봐요? 어때?
진짜 맛있어.
맛 없을 수가 없어.
<laughs> 먹어, 먹어.
저런 리액션 해줘야 돼. <laughs>
아, 이 오 대 일 비율이 정확한 것 칭찬을 너무 많이
지금 잘하고 있어요. 긍정적인 표현 아주 잘해주시네요.
칭찬 다섯 번, 혼나는 거 한 번.
어, 한 번.
맛있다.
계속 엄마를 본다, 그지?
뭐, 뭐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빨리 말해.
그 내가
음. 음.
내가 일주일에 이만 오천 원을 받잖아.
음. 음. 음.
이만 오천 원에 교통비도 포함이 돼 있고.
음.
교통비만 따로 주면 안 돼? 교통비만 따로 주면 안 돼?
아, 왜 아니겠어. <laughs>
야, 따로 주고 싶다. 저렇게 애교가 그러니까 줄 것 같아.
난 준다.
교통비만 따로 주면 안 돼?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지금 교통비 별도 플러스 용돈을 달라. 오 일 출근하시는데 얼마 드는데요?
육, 육백팔십 원.
음.
열 번 하면 얼마야?
육천팔백 원.
음.
응.
아.
맞잖아.
그러면은 버스비 육천팔백 원이랑 용돈 이만 원 주면 되지. 버스비 육천팔백 원이랑 용돈 이만 원 주면 되지.
응. 그럼 돼.
진짜로?
응.
잠깐만, 계산이.
천, 결국 천팔백 원 받으려고.
어, 그러면은 일할 계산해서 줄게.
응.
학교 안 가는 날은 안 줘도 되는 거지.
응?
방학일 때는 이만 원밖에 못 받는 거야. 학교를 안 가니까.
뭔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
그래,
그래, 잘못했어 지금.
이제 알았어. 못 당해, 엄마.
어, 이렇게 되면 손해일 수 있어.
손해라니까 지금.
손해. 빨간 날 더 많으면.
아, 논리에 빈틈이 없어요.
그쪽 일 하시잖아.
아, 맞네. 재무팀.
그 재무팀이야. 못 당해, 엄마.
용돈을 올려달라고 했는데 그거는 뭔가 망한 것 같고 엄마는 못 이겨요. 뭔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
어?
어제 설거지까지 하네.
어, 야무지다.
보통 저렇게 하면 엄마들이 야 그냥 덜어 내가 할게 그러는데 신세대 엄마라 다르네.
음, 교육관이.